얘들아, 지금부터 또 아빠랑 사십팔 시간을 보내야 돼. 이번은 아시안게임 성화봉송도 할 거고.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아빠 띠띠, 아빠 띠띠 뭐. 아빠 띠띠띠 탈 거야.
아빠도 띠띠 잘 거야.
아무튼 대한민국 만세! 대한이, 민국이 만세! 잘 부탁합니다. <laughs> 야, 대한아! 이제 오고 있어! 자, 대한이 화이팅! 아빠랑 화이팅! 그렇지! 민, 만세도 화이팅! 그렇지! 민국이도 화이팅! 그렇지! 화이팅 하자!
아빠 피부나.
이야!
피부.
자, 일로 와, 대한아, 일로 와. 이야, 이거 봐!
피부 피부.
자, 삐뽀 삐뽀 왔다. 감사합니다.
아빠 불, 불.
앞에 보고. 네. 자. 네. 안녕하세요. 와우. 와우. 야, 대한아, 민국아, 만세. 새쌍둥이 안고 성화봉송하는 거 아빠가 최초일 거다, 아마. 아, 아빠, 아빠, 아빠. 와, 만세 들었다. 그렇지. 대고 계세요. 대고 계세요. 대고 계세요. 대고 계세요. 네. 준비, 출발! 하나, 둘, 셋, 출발! 야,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야, 장거리야, 장거리.
로봇
왜 이렇게 흥분했어, 다들. 거기가 이제 골인점이다. 봐봐. 백 미터만 가면 돼. 우리 같이 뛰어가자. 자, 다 왔다. 얼마 안 남았어. 뛰자. 그렇지.
하나.
야, 같이 가자. 그렇지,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자, 자, 만세 같이 가. 자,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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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완주 메달. 이야, 메달 걸었다. 이렇게 해야지. 아.
아우. 아빠 강아지.
이야, 우리 사 킬로미터 완주했다. 일로 와, 안아줄게. 만세, 일로 와봐, 아빠 안아줄게.
안 돼서.
아이고, 잘했어. 너희도 첫 마라톤 완주한 거야. 민국이도 뽀뽀. 첫 마라톤 완주한 거야, 태어나서. 아유, 잘했어, 잘했어.